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스 시티헌터 티비 아이스 시티헌터인데 잠깐만. 야, 여기 내 말 아닌데? 야, 잠깐만. 어? 뭐야? 어, 가죽 갑옷 일단 갑옷부터 입, 입자. 그리고 편지가 있는데. 안녕하신, 안녕하신가. 지금 여기는 자네가 사는 세상과 다른 마크의 또 하나의 세상이 하네. 자네는 여기서 최종 보스 엔더 드래곤을 물리쳐야 하네. 자신의 능력을 총동원해볼게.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상자는 보너스 상자다. 그럼 잘 살아남기를. 실전 또한 또 하나의 마크 세상이니 최신 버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글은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해 주세요. 야, 잠깐만. 야, 뭐야? 엔더 드래곤? 야, 잠깐만. 그거 최종 보스 그거 엄청 센 거 아니야? 막 엔더맨들도 근처에 있는 거. 야, 아, 이거. 어? 우와, 신, 와, 있네? 와, 기본 아이템인가 보다. 이거 망원경, 이거 뭐야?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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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거, 이거 와, 보너스 아이템으로 들어있네. 와, 여기까지 잘 보이네. 음, 근데 왜 보너스 아이템이냐면 그렇게 많이 쓸모 있을까? 음, 아, 일단 먼저 쪽지에 쓰자. 아니, 쪽지에다가 일단 일기 쓰자. 어, 탐사 영인이라고 적혀있네요. 오, 늘 이상한 곳으로 왔다. 돌아갈 방법은 엔더 드래곤 드래곤 엔더 드래곤을 물리치는 것 같다. 하지만 확실하지는 않다. 이제부터 시작이다. 우선 마크의 기, 기본인 나무부터 캐자. 잘 됐다. 모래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없으니까. 아, 벌써 밤이야. 아, 이제 그만 자야지. 아, 다른 건 내일 생각하자. 내일은 탐험 일 일차네. 탐사 일 일차. 아이고, 자자. 다음에, 다음에 또 만나요.